다 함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413장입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찬송가 413장 함께 찬송드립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뢰면 그 십자가 피로써 다 씻으사 흰 눈보다 더 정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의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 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우리 시간 함께 합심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한 주간 우리의 삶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리고 어제 들었던 말씀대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달라고 기도합시다. 우리 건강한 목장과 건강한 교회 목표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목장과 교회가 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합시다. 우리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약한 포도원의 농부들이 아닌 참된 열매를 바르게 맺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은혜를 온전히 마음에 품고 한 주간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교만하지 아니하고 날마다 겸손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그 기쁨을 온전히 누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악들 가운데서 회개하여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울산시민교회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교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목장이 그러하게 하시고 우리의 교회가 그러하게 하여 주셔서 이 땅 가운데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오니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목장이 생명이 넘치며 회복이 넘치는 목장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말씀들이 온전히 선포되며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 귀한 역사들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울산시민교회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3장 29절부터 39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3장 29절부터 마지막 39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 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짐. 함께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꾸짖으셨던 총 7가지 화 있을진저 중에 마지막 7번째 주님의 꾸짖음입니다. 오늘 본문 29절을 시작하면서 보니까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요, 과거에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는 일들을 하고 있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무덤의 외관을 꾸미고 죽은 자의 비석을 꾸미면서 그들의 삶을 기념하고 존경을 표하는 문화가 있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그리고 꾸미고 의인들의 비석을 아름답게 하는 모든 일은 그들 스스로가 과거에 이렇게 죽었던 선지자들과 의인들의 후계자임을 자처하는 행동이었다. 우리는 이들을 존경하고 이들의 삶의 후계가 바로 우리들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자기 자신들은 자신의 조상들과는 다르며 그들은 실수를 많이 했고 우리는 조상들과는 달리 이 의인들의 삶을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주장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0절에 보니까 과거 조상들은 우리가 만약에 그때 살았더라면 그들이 했던 행동대로 선지자들을 죽이거나 비난하거나 괴롭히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비록 조상들은 미련하고 믿음이 없었고 부족했기 때문에 그런 과오들을 저질렀지만 자신들은 그 공로를 인정하고 그 선지자들과 그 의로운 자들의 공로를 인정하고 자기 자신들도 그들처럼 살고 있다, 우리는 그들의 계승자다라고 하는 사실을 공공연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나는 다르다. 나는 과거의 그 조상들과는 전혀 다르다. 나는 지금 믿음으로 의로운 상태다라는 것을 잘 드러내는 마음이 가득했던 것이죠. 하지만 그것이 사실이었습니까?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들 역시도 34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죽이고 십자가에 못 박으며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쫓아다니면서 박해할 것을 예수님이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것이 실제로 예수님을 향한 그들의 행동에서 드러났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한 행동에서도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아마도 성경 본문에서 전체 본문 중에서 가장 심한 수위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비난하고 계십니다. 33절에 보니까 유대인들이 가장 혐오하던 동물인 뱀이다. 이 뱀들아 라고 부르시면서 더 나아가 뱀들 중에서도 더 흉악했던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하는 이 표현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들을 향해 얼마나 강한 꾸짖음을 하고 계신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현재에 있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도 과거에 선지자들을 죽인 그 모든 조상들과 별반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35절에 등장하는 의인 아벨의 피부터 그리고 사가랴의 피까지 땅에서 흘린 그 모든 피가 다 그들의 책임으로 돌아갈 것을 말씀하십니다. 여기 등장하는 아벨은 성경에서 등장하는 가장 첫 번째 의로운 자의 죽음, 모든 것이 다 의롭진 않았으나 그래도 선한 자의 죽음이 첫 번째로 새겨진 것이 아벨이었고요. 마지막 예수님 시대 때 마지막으로 이 의롭게 선하게 살해를 당한 자의 마지막 사람이 바로 사가랴였습니다. 역대하 24장에 등장하는 이 사가랴의 죽음까지 이스라엘 모든 역사에, 하나님 나라의 모든 역사에 살해당한 자들의 그 죄가, 그 살해에 대한 죄가 너희 모두에게 다 달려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사자를 박해하거나 죽인 적이 없다, 우리는 아주 선한, 오히려 그 죽임당한 자들의 후예다라고 말했겠지만 그들은 분명히 하나님의 사자들을 박해하고 죽였으며 나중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고문하고 죽이는 데까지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죄를 저지른 자들을 가만히 두시지 않을 것입니다. 사실 나중에 마태복음 27장에서 예수님과 바라바 사이에서 예수님을 선택하는 장면에서 이 예수님을 죽이라, 십자가에 못 박으라 하고 외치면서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들에게 돌리라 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본문 35절 36절 말씀에 다 너희에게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라고 하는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지는 현장입니다. 예수님께서는 37절 말씀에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품으시고 모으시려고 계속 시도하셨지만 그들이 원하지 않아서 버려진 바 되었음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우리 새벽기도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겠습니까? 보통 그리스도인은 언제나 할 수 있다고, 그리고 나는 해낼 힘이 있다고, 나는 다른 사람과는 다르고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의로운 자다 라고 하는 그 긍정적인 사고방식과 자존감으로 살아가야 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별히 새벽에 이렇게 일찍까지 일어나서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시는 분들은 사실 남들과는 다르다라는 생각을 하기 가장 취약한, 그런 교만함에 빠지기 가장 취약한 자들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물론 여러분들보다 우리가 더 심할 겁니다. 설교하고 있는 저는 얼마나 의롭다고 생각하겠습니까? 그냥 앉아서 말씀을 들으시는 분들보다 이 말씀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애를 썼던 목회자들은 얼마나 스스로가 교만해지겠습니까? 우리는 자존감으로 살아가는 것이 오히려 좋은 것이다 라고 말하는 세상, 그리고 그런 그리스도인이 더 좋은 것이다 라고 말하는 곳에서 살아갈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성경은 결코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마음을 자존감이라든지 긍정적인 사고방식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는 도리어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가져야 하는 마음은 비참함입니다. 좌절감입니다. 무능력함입니다. 우리가 가져야 하는 마음은 오히려 세상 누구보다 내가 더 연약하고 내가 더 쓸모없음을 고백하는 그 무능력함과 비참함 가운데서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의지가 출발한다는 것을 기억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자신들이 더 의로운 자들인 줄 알았습니다. 자신들이 조상들보다 더 의로운 줄 알았고, 그리고 그 조상들의 과오를 자신은 절대 행하지 않을 것을 생각했으며, 더 나아가서 오히려 그때 죽임을 당했던 그 선지자들의 후예가 바로 자신들임을 떳떳하게 드러내면서 나는 다르다고 생각했습니다. 나는 더 자존감이 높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이들에게 화가 있을 이유였던 것입니다. 오히려 주님은 비참함을 고백하고 날마다 무능력함을 고백하는 자들을 하나님의 그 크신 날개 아래 불러 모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자기 자신의 힘으로 해낼 수 없기에, 내가 오늘도 너무나도 많이 연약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를 힘이 없기에 오늘도 나의 모든 선택은 다 실패이고 모든 선택은 다 실수일 게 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삶을 어떻게든 도와주셔야 한다고 고백하는, 비참함을 고백하는 모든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그 날개 아래에 품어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기도하러 나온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손을 붙들기 위해서 나온 것입니다. 우리의 의가 쌓일 법한 그런 환경들 가운데서도 끝까지 나의 의를 버려두고 하나님의 의만 펄펄 살아서 끓어오르는 그런 새벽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뛰어나서 오늘을 하나님께 뻔뻔하게 시작하는 그런 새벽이 아닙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 힘으로 살다가 오늘도 철저히 비참해질 것이 뻔하기에 오늘도 하나님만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시기를 구하며 오늘도 끝까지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해 주시기를 붙들면서 하나님과의 하루를 출발하는 새벽이 되어 주셔서 나의 연약함이 곧 강함이 됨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참 교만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죄를 짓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고 우리는 남들보다 더 나은 의인이라 생각하며 날마다 우리 속에 자존감이 솟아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싶은 마음이 솟아나지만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비참한 우리들을 품어주시고 우리들의 연약함을 감싸주시는 분이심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주님, 오늘도 겸손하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덮으시며 우리가 약할 때에 강함이 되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일도 우리의 영원한 삶도 그렇게 하나님만 붙들며 하나님의 날개 아래서 거하는 참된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